안녕하세요, 부베드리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페라리 4 5 8 스페치알레 아페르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식으로 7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과 헤드시프트 주행 모드는 시스템입니다 개입편입니다 개입편상 주행거리는 703km입니다 후방카메라가 조금더 었습니다센터패 응. 시켜보시겠습니다 응. 전면 타렁크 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리면서 오프레어링이 가능한 페라리 48 스페셜리 아페르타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